드디어 여기 천사까지 왔어. 이걸 깨가지고 부자가 될 거야. 자, 열심히 깨거라, 펫들아. 오, 이제 좀 한숨 자볼까?
어? 뭐야? 여기 초보자가 열심히 상자를 깨고 있잖아. 도와줘야겠다. 이? 짜잔! 내가 도와줬어!
내 펫이 가장 센 펫 아니었나? 어떻게 저렇게 상자를 한 번에 깨지?
혹시 냉동인간이세요? 펫시뮬 다음 맵 나온 지가 언젠데 여기서 그게 제일 좋은 펫이라고 하고 있죠?
저 몇 달 전에 했는데요.
아이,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. 이리로 따라오세요. 여기보다 훨씬 좋은 맵이 나왔다니까?
아, 진짜요? 어디로 가면 되나요?
그럼. 일단 여기 첫 번째 맵으로 와주세요. 아, 오셨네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이렇게 새로운 맵으로 가는 길이 뚫렸다고요.
난 이런 거 처음 보는데? 열려라, 참깨! 오, 열었어!
오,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와보세요. 여기 뒤에 대포가 있거든요.
대포? 이 상자는요?
이 상자는 이렇게 이제 이 상자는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.
<laughs> 무시할게요, 네.
<laughs> 여기 가면 더 좋은 거 많거든요.
이 대포를 타고 뿅! 우와, 새로운 세계야.
자, 여기 보세요. 짜잔.
헉, 펫 뽑기가 이렇게 많이?
다 잠겨 계시네. 다 잠겨 있어, 그냥 모든 펫이. <laughs>
나 이런 거 처음 봐.
그럼 재미있는 펫시뮬 하세요. 저는 그만 가볼게요.
아, 저기요, 잠깐만요.
왜 그러시죠?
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펫 좀 주세요.
뭐지? 나 삥 뜯기는 건가? 잠시만요. 내 줄펫이 뭐가 있나? 아, 인심 썼다. 그러면 제가 한정판 펫 드릴게요.
좋아요.
자, 거래 받으세요. 이게, 늑대 펫이라는 건데, 이거 아무나 안 주거든요?
그 위에 더 세 보이는 거 많은데?
네? 무슨 소리예요? 제 인벤토리가 보여요?
네. <laughs>
<laughs> 그럴 리가, 내 인벤토리가 보일 리가 없는데? <laughs>
아니, 왜 그런 거 주시지? 그 맨 위에 더 좋은 거 많아 보이는데?
아, 아니에요. 저 그런 거 없어요. 저 이게 제일 좋은 펫이에요.
일단 뭐 받겠습니다.
<laughs> 뭐야, 저 뻔뻔함. <laughs> 그거 혹시 테스트 먼저 해보실래요? 펫 성능 테스트?
어떻게 하죠?
현재 깨고 있었던 펫으로 여기 있는 동전을 깨보는 거지.
아, 예.
자, 이 사탕 깨보자. 이 사탕. 어때?
야! 오, 금방금방 깨네.
나름 센데? <laughs>
오. 그러면 이번에 바꾸고서.
바꾸고서.
자, 오, 이쁘다. 오! 한 번에 깨! 오, 이쁘다. 이 늑대들. 난 이제 평생 이 펫만 낄래. 오, 5만원? 빨리 돈 벌어서 이 문을 열어보자. 우와, 여기가 이제 마지막 문인가? 또 돈을 열심히 벌어야겠다. 깨져라, 깨져라. 너무 오래 걸려.
유유. 아우, 이상한 사람한테 걸려가지고 삥이나 뜯기고. 아우, 진짜. 아우, 너무 힘들어, 정말. 펫 시뮬 인생 너무 힘들다.
저기요, 저기요!
아, 예, 예.
저기요! 안녕하세요! 저 아까 전에 펫 받은 사람이에요.
네. 네. 그 냉동인간?
근데 여기 오니까 점점 상자가 안 깨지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본 것도 인연인데 펫 좀 주세요.
네, 근데요? 네. 예?
아까 더 좋은 펫 많아 보이던데 그것 좀 주시라고요.
뭐 저런 사람이 다 있지? 당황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일단 거래를 받아보실래요?
좋아요.
<laughs> 내가 어떻게 모은 펫인데. <laughs> 여기요.
우와! 진짜 세 보인다. 아, 진작 좀 이렇게 해주시지.
<laughs> 내 펫.
한번 껴볼까? 오, 삐까번쩍해. 자, 깨져라. 오, 진짜 빨라. 이거지. 오, 이거 진작 줄 것이지. 치사해가지고. 이거 꽁꽁 숨겨놓고 더 안 좋은 거 주고. 오, 신난다. 펫 시뮬레이터가 이런 거였구만.